안녕하세요, 다이바이TV 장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꽁꽁 언 하수도 해빙하기 영상입니다. 자, 시골 부모님 댁에 왔는데요. 어, 하수구가 얼어서 여기 안에 꽝꽝 얼었어요. 이거를 녹여야지 물을 쓰실 수가 있거든요. 이 년 전에 해빙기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예전에 사용을 했었는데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해빙을 하면서 중요한 팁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런 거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해빙기. 자, 요게 준비됐고요. 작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원 버튼 올리고요. 펌프를 돌려요. 굉장히 시끄럽죠? 이제 물이 나올 거예요. 물이 나와야 돼요. 응? 왜 안 나와? 안 들어오지? 꺾였나? 뭐야? 어? 큰일 났네? 왜 안 되지? 여러분, 수구를 녹이려고 그랬는데 이거 고장이에요. 해빙기가 딱 한 번 썼는데 한 이 년 동안 묵혀뒀는데 물이 흡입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대충 좀 해봤는데 되지 않아요. 고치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제 이어서 이거 에이에스를 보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laughs> 제가 직접 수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거기 하수구는 하루하루 지날수록 계속 안으로 얼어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에스 보내려다가 어떻게 한번 고쳐보려고 합니다. 뜯을게요. 그런데 혹시라도 밖에 보관하실 때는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실내에다 두셔가지고 혹시라도 잔수가 있으면 그걸 녹인 다음에 하셔야 돼요. 뭐지? 링거에 딱 붙어있는 듯한. 우와, 이거 다 뜯어야 되는 거야? 그냥 순서대로 할 수 있게 해놨네. 맞아, 이게 그러면 순서대로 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야. 순서가 안 맞으면은 풀지를 못해. 여기를 뜯어야 되겠는데 이거를 빨리 고쳐서 써야 돼서 아, 무리해서 지금 도전해보는 거예요.
다음 영상 저거 올라오는 거 아니야? 해빙기를 구매해봤습니다.
<laughs> 살짝 그런 생각 지금 나도 했어.
막힌 곳 뚫어주는 해빙기 영상입니다.
뭐야?
그것도 다 떼야 돼.
아, 그러네. 아니 근데 그 전화 받으신 분이 열어서 한번 해보라는 식으로 <laughs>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런 제품들이 에이에스가 문제야 진짜. 근데 해빙기가 고장이 많이 난대요. 해빙기가 사용하다 고장이 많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그래도 고장이 적다고 해서 저도 구입했거든요 이거를. 근데 아, 여지없이 그냥 이걸 고치고 있게 될 줄이야. 자, 일단 웬만한 볼트는 다 푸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단열재인데 돌가루, 응, 로 만든 섬유.
그래 그래. 와, 이거 조립 다시 하기 힘들겠다.
아니 뭐 하면 하는데 성가신 거지 뭐.
조심해, 이런데 손 끊어.
에이.
아, 일이 커졌습니다.
파란색 바깥.
일단 열었어. 세라믹 원단.
근데 이거 보고서 뭘 고장났는지 알 수 있겠어?
응. 아니, 이 안을 열어봐야지. 아, 이게 코일이다.
코일로 딱 코일.
우리가 많이 친숙한 친숙한 코일.
아, 이거 물난로에 많이 보던 코일이 이거였어요. 아.
살살 드러내보고. 드러난다, 드러난다. 이게 다야.
네.
이게 뭐야? 받침인가 봐. 와, 뭐 이래? 이제 어떻게 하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 열었다고 답이 안 보이는데?
자, 그러면은 막혔다는 얘긴데 이게 불어서 나갈라나? 아우, 전혀. 여기에서 노, 이게 얼었을 리가 없는 게 얼은 게 아니야, 이건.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그럼. 음, 나올 리가 없지.
얘가 흡수를 전혀 못하는데
전혀 못해. 땡기질 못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앞뒤로 이렇게 치는 것 같아.
피스톤처럼.
음, 그렇게 해서 펌핑을 하는 것 같아. 아, 진동이 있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는 거야, 움직이.
와, 안 된다.
스패너가 있어야 돼.
근데 이미 이거 넘지 말아야 될 산을 넘은 것 같아.
그런 느낌이야. 자, 억지로 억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공구가. 어, 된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여기에서 답이 나오길 제발 빌어봅니다. 됐어. 된 것 같아. 근데 여기 왜 안 나가지, 아까? 어?
어, 나오네, 바람.
나가네? <laughs>
바람 나와.
어, 나가네?
어, 이게 문제.
이게 문제는 이게 고장이구만.
이게 결국 에이, 펌프 고장이다.
아, 이게 왜 고장나지?
찾았습니다. 펌프가 고장인 걸로.
한번 제조사에 문의를 해가지고 펌프가 안 된다. 진동은 계속 하는데 물을 빨아 당기지는 못해. 이거 뭘까? 여기를 한번, 이게 뭔가 정상 작동은 하고, 어?
어?
어? <laughs> 뭐지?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또 하면 안 될 것 같은 뭐 그런 걸 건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뭐 열, 열면 뭐 알겠어?
어?
공기가 새나봐, 오늘로.
그런가? 새나? 한번 다시 해보자. 이렇게 맞지? 어? 뭔가 압이 생기는 느낌이다, 그지?
어, 그래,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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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그렇게 돼야 돼.
응. 어?
그
미는 느낌이 든다. 이렇게 했지? 어?
핀 부러졌지?
아,
아, 알았다. 핀 부러졌다. 그래서, 아, 그러네.
아, 이게 압이 새는 거였구나.
핀이 부러졌어. 그래서 딱 걸려, 어, 걸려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딱 했는데 이렇게 올라오면 안, 어? 맞는데?
맞는데?
<laughs> 어, 맞는데?
맞는 것 같은데 부러진 거 아닌데?
어, 아, 일단 한번 <laughs> 해봤으니까 다시 한번은 해보, 어, 해보고 <laughs> 다시 한번. 봐봐, 저기에서 물이 이렇게 하면 올라, 올라왔다 내려갔다 해. 이렇게 할 때, 그지? 아,
어?
아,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에 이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그러면은 안 되지? 다 정상 작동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면은 인터넷 검색을 한번 해봐야겠다. 제가 제조사에도 문의를 해봤는데 뭐 저런 경우면 펌프가 고장인 것 같다고, 예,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급하니까 보낼 필요가 없이 펌프만 그러면 판매를 해라. 그럼 제가 그걸 받아서 교체를 하겠다 했는데 가격이 사만 오천 원인가 삼, 아까 얼마나 냈냐?
사만 얼마, 사만 오천 원인가?
음, 그렇게 판대요. 그래가지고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펌프를 검색을 해봤어요. 부품이 있어요. 네, 똑같은 모델이에요. 울카 펌프 이엑스 파이브. 네, 주문했던 펌프가 도착했습니다. 외형을 보면 똑같아요. 그냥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럼 이거 교체해가지고 일단 되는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정말 이게 문제였던 건지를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정말 간단해요. 끝! 네, 물 나오는 걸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봅시다. 제발, 제발 돼야 할 텐데.
조립은 미리 다 해놨네. 이거는 언제?
그치. 요거만 문제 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네, 다 된 거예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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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아, 이게 근데 왜 고장났을까요?
<laughs>
한 번밖에 안 쓸 건데. 어쨌든, 아, 기분 좋네요.
자, 이제 조립해주세요.
샀습니다.
뭘 사? 아, 이거
<laughs> 결국 이것도 샀어요. 이거 중국산 싼 건데. 자, 여기다가 실링, 테프론 실링 해가지고 연결하겠습니다. 방수 테이프예요. 이거 수도 배관 같은데 사용하시는 실링 하는 건데요. 보통 뭐 테프론이라고, 예, 많이 불러요. 요거를 적당히 감으시면 되는데 정말 적당히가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또 테프론 테이프예요. 적당히 <laughs> 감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죠?
방향에 맞게 감아야 되는구나.
음, 이렇게 감아줘야 돼요.
그럼 또 풀리니까.
이렇게. 음, 근데 그렇게 말해놓고 이상하게 할 뻔했네요. 자, 이렇게 해야지 감으면서 풀리지가 않아요. 이게 나사선의 빈틈을 메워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거 감으실 때 가급적 겹치지 않게 넓게 펴가지고 골고루 해주셔야지 실링이 잘 됩니다. 자, 감아줄게요. 자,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고요. 얘를 여기 물 새면 바로 고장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잘 해놔야 돼요.
어.
된 것 같지? 작동해가지고 펌핑이 되는지 이걸 연결을 해놓고 펌프만 가동해 볼게요. 그럼 물이 새는지 보는 거예요. 갑니다.
어, 물 샌다, 물 샌다, 물 샌다, 물 샌다. 줄줄이 샌다.
잠깐만, 어디에서 새는지 좀 정확히 보자. 다시 봐봐. 어, 여기서 새나.
쭉쭉쭉 나온다.
아니, 이렇게 했는데 새? 최대한 밀착시는 거야 그냥. 어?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가능한가? 야, 이게 다잖아.
어, 말도 안 돼. 그거 당연히 새지.
그러게, 이거 셀 것 같은데?
무조건 새지, 이거는. 얘가 뭐 쪼아주지도 못하는데 지금.
여기 뭐가 있는 것도, 어, 여기 바킹도 없는데? 여기 바킹이 있었나 혹시? 이게 참 제품이 부실해요. 여기 웬만하면 여기 바킹, 공패킹이 들어가서 새는 걸 막아줘야 될 텐데 패킹 처리가 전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아마도 테프론으로 다 처리한 것 같아요. 좀 너무 이 제품이 주먹구구식으로 만든 것 같은. 어떻게든 되겠죠? 이렇게 해서도 될지 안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만 감고. 안 새겠지, 뭐 당분간은.
지금은 안 되겠지. 다시 해볼까요?
안 새겠지. 안 새지?
봐야 돼요, 그래도 새는지를.
물 나온다.
아, 이게 된 거예요 이제. 아, 아무튼, 아무튼 성공입니다. 에이에스 성공! 됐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아니면 실리콘을 쫙 쏘는.
아, 실리콘을 쏘면 도움이 되겠네요. 혹시 모르니까 실리콘을 한번 쏘, 쏴 놓을게요, 여기다가.
괜히 또.
혹시나 해서 실리콘을 여기다 더, 더 발라줬거든요. 절대로 셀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응, 안 셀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음, 이 정도면 뭐 절대 셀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 완료를 했고요. 이제 조립을 해야죠. 여기 뭐가 있지 않았어? 아, 이걸 안 넣었네. 아, 뭔가 이상했어. 그냥 자를게요. 잘라서 이렇게 하지 뭐. 스팀까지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해야지 안심을 하고 또 가서 쓸 수 있으니까요. 자, 마지막 테스트 펌프합니다. 자, 물 나오는 거 보이죠? 자, 이 상태에서 스팀을 눌러요. 어? 스톱!
왜?
물 새. 아, 이거 여기서 새는 거구나. 아이, 깜짝이야. 이거 이렇게 손으로 돌려도 됐었는데?
테프론 감아야 되냐, 거기도?
아니, 여기는 그때그때 하는 거라 감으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이게. 손으로 안 감았던 건데. 다시요. 자, 스팀 눌러보겠... 어? 어, 또 올라. 아이, 참.
거기서 새는 게 맞아?
아니, 왜 여기서 새지?
다시 열어봐야 되나?
아, <laughs> 정말 징글징글하다. 와, 이 스팀기 진짜 하면서 계속 여러 부위를 만지다 보니까 제품의 문제점이 계속 조금씩 드러나고 있어요.
그럴싸해보지만 제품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 안에 고무 패킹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것도 같이 샀어요. 여기에도 없어요. 이거는 스팀건이거든요. 이 안에도 없고 여기도 없고. 이거를 제가 한 번 썼다 그랬잖아요. 한 번 쓰고 그냥 넣어놓은 거예요. 여러 번 쓰지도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분실되거나 했을 리가 없다고.
그래서 테프론을 살짝 감아줘야 되나 봐요. 와, 이거는 그럼 매번 할 때마다 이거 감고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일인데.
근데 처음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는 안 셌었던 것 같아요. 기억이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워낙 음 오래돼가지고.
안 샜겠지. 안 세고 썼겠지.
근데 어쨌든 이런 게 안 돼 있으면은 아휴, 이게 좀
이거 맨날 쓸 때마다 감고 저거 바깥 낄 때 또 다시 끼워야 되잖아.
어, 어, 맞아. 여러 가지로 번거롭네.
이건 또 딱 뺐다가 아닌가.
아유, 이건, 이거 스패너까지 들고 다녀야 될 판이네.
그렇지.
아니면 뭘 줄줄 세 개 해가지고 쓰든가 해야겠다, 그냥.
음, 음.
그지? 여기 사는 건 상관없으니까.
그냥 고무 패킹을 한번 사서 넣어보던가.
그래야겠어요. 아, 아무튼 아, 좀 기분이 계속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이게 진짜 마지막으로 <laughs> 해볼게요.
물을 안
물은 안 새요. 여기 물이 나오나요? 어. 자, 이제 스팀을 누를게요.
나? 얘가 스팀이 돼?
어, 스팀. 나도, 나도 여기. 이제 뜨거워져. 가만히 있어. 요거는 오 바로 나와요. 오 바.
응.
요거는 십 바.
바가 뭐야?
바, 압력.
아, 압력.
응, 응, 응.
일 바, 이 바, 그 압력.
자, 이제 슬슬 스팀 돼야 돼.
뭐야, 이제 스팀 된 거야, 이제? 오, 만지면 안 돼?
만지면 뜨거워요. 손으로 만지면 뜨거워요.
오, 연기 나온다. 연기, 오, 연기 막 나와.
이게 최대 백삼십 도까지 열이 난대요. 이 스팀이.
이게 백 도란 얘기야, 지금?
어.
어.
자, 이 제품을 어쩌다 보니까 리뷰 아닌 리뷰가 돼버렸어요. 또 어떻게 보면은 디테일 리뷰가 됐거든요.
그러게.
아, 근데 제품이 이거 저 좀 만족스러웠어요. 처음 썼을 때 아무 문제가 없었고, 이게 무엇보다 좋은 점이 압력도 세지만 굉장히 간편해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일단 스팀 작동하는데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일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끄는 것도 한 일 분이면 꺼져요. 다른 것들은 그렇지 않은 제품들이 많거든요. 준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요것도 압력하고 열 낮추는데 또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작업 시작 전과 시작 후의 시간이 굉장히 긴데 반해서 이거는 좀 짧은데 굉장히 장점이었는데, 문제는 뜯어보니 이게 내구성이 이게 말이나 되나 싶을 정도예요. 이게 한 번 쓰고 노는 건데 이 부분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 아, 에이에스가 된다고는 하는데 과연 잘 될까?
과연 잘 되는. 그래서 그 통화하는 거 보니까는,
어, 통화를 했는데요. 에이에스를 안 맡겼으면 하는 듯한 <laughs> 그런 뉘앙스의 말로 하세요. 물론 아, 에이에스 안 해드립니다는 아니고요. 한번 뜯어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세요. 어차피 저도 급하긴 했으니까 왠지 느낌이, 아, 여기 보내면은 일주일 이상, 이주일 이상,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이거 가격, 아, 이거를 에이에스 맡겼으면 돈이 얼마나 왔어요? 요게 이만 칠천사백 원인가에 구매를 했어요, 인터넷에서. 물론 그 부품을 파는 분도 이거를 마진을 남기고 판매를 하셨겠죠? 근데 이거 제조사는 이거 파는 사람들이 아니잖아, 사실. 그럼 자기들은 이걸 싸게 분명히 가져와서 조립을 해서 팔 텐데
거기서 마진을 난 남기면 안 될 것 같아.
마진을 남긴 게 말이 되냐고 이게.
에이에스. 에이에스인데 뭐 수리비 정도를 청구할 수는 있겠어.
응. 어, 수리비는 청구할 수 있는데, 아니 부품을 그냥 자기네가 뭐 그냥 택배 보내는 거잖아요. 이거를 <laughs> 인터넷에서 그냥 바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보다 이만 원을 더 마진을 붙여. 아, 이건 진짜 아니잖아. 그 전 영상에서 굉장히 좀 화가 좀 많이 났었는데 또 화가 확 올라오네. <laughs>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사실. 이거 말이 되냐고.
만약에 에이에스 그냥 맡겼으면은 그냥 오만 원, 육만 원 그냥 나왔을 것 같아.
오만 원, 육만 원 더 했겠지. 이렇게 하는데.
그치. 수리비까지 해가지고 단돈 지금 이만 육천 원에 해결했는데 어쨌든
이만 육천 원에 해결한 게 기쁠 정도야. 이거를 한 번 쓰고 <laughs> 고장났는데 이만 육천 원에 해결했다고 기뻐할 정도예요. 아, 이게 말이 되냐고. 내가 이걸 기뻐해야 되냐고. 이만 육천 원에 샀다고. 에이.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패킹이나 안에도 그 패킹 부분도 그렇고요. 이 조립하고 해체하는 것들도 그렇고요. 뭔가 잘 짜여진 그런 제품 같진 않아요. 내부를 들여다보니까.
뭔가 이제 다이로 만든 그런 느낌.
어, 다이의 느낌이에요 진짜.
음, 다이로 만든, 장반장이 만든 느낌.
어, 제가 만약에 만들면 이런 식으로 만들 것 같아요. 하다가 어 여기 구멍이 필요하겠네. 그럼 구멍 뚫고 또 어, 여기도 필요하겠네. 그럼 거기 뚫고 하고 막 이런 식인 것 같아요. 뭐가 필요하면 어, 여기에다 뭘 붙여야겠다 이런 식. 그러니까 잘 설계도가 쫙 짜여져 가지고 만든 느낌보다는 그때그때 필요한 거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해가지고 만든 조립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뭐 어쩌겠어요. 뭐 써야죠. <laughs>
음, 저 이제 만들었으니까 이제 시골집 가서 그거 이제 공사 계속 하시나?
네, 시골집 가서 하수도 뚫을 거고요. 이거 사놨으니까 더 또 망가지기 전에 사무실에다 놓고 좀 쓰려고요. 세척하거나 이럴 때 일부러라도 좀 써야겠어요. 아까워서라도. 아, 시중에 가격은 예, 스팀건까지 포함하면은 삼십만 원이 넘어가요. 제가 처음에 구매한 게 이천십구 년인데 그때보다 오히려 가격이 올렸더라고요.
음,
그리고 나름 이 제품이 시장에서 인기가 있어요.
인지도가 있- 음.
인지도도 있고. 근데 참 그러네요.
근데 실, 그러니까 이쪽 계통의 이런 제품들이 어떻게 보면 빈약해.
맞아, 이게 뭐 메이저 업체에서 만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 뭐 좀 그래요.
그럴 수밖에 없나 봐.
근데 아유, 어쩌겠어요. 제가 만들 수는 없으니 만들어 볼까요? <laughs> 네, 이거 요게 수리가 잘 됐고요. 시골집 가서 하수도 해빙하는 영상은 다른 편에서 다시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팀 해빙기 수리 영상이었고요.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